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대한중앙 김 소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조기현 변호사입니다. 예.
대표님, 제가 또 대한중앙 부동산 중개를 운영을 하면서 임대인들의 고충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.
예. 예.
이 아주 악질적인 임차인들이 월세를 내지 않고 잠수를 타는 거예요.
예.
이럴 때 보통 어떻게 해야 되죠?
뭐 처음에는 어, 전화를 해보고 잘 달래서 내보내고 뭐 그런 게 좋겠지만 결과적으로 정 안 되면은 결국 뭐 명도소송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
네. 네. 음, 그렇죠. 저희가 이제 명도소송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지만 그 명도소송에 이제 좀 단점도 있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죠.
어떤 게 있을까요?
뭐 소송이라는 건 아무래도 비용도 많이 들고 어, 명도소송이 쟁점이 뚜렷하다 하더라도 판사 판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, 이런 게 제일 문제죠.
보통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걸린다고 들었습니다.
예, 옛날에는 명도소송 간단해서 뭐 육 개월 전후면 다 됐는데 요즘 하도 이 재판의 어떤 지연이 많다 보니 조금 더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
또 문제가 뭐냐면 명도소송을 뭐 변호사를 비용을 주고 했다고 칩시다.
예, 예, 예,
육 개월, 일 년 걸려서 이겼어요. 받아낼 수도 있겠죠. 당연히 손해배상으로 지금까지 밀린 월세랑 뭐 내 지금 들어간 비용들.
예, 예,
하지만 진짜 돈이 없어서 못 낸 세입자인 경우에는 그 돈조차도 구제를 받지 못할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죠. 명도소송에 승소하면 당연히 변호사 비용이나 기타 비용도 피고 측에 부담을 시키는 게 당연하지만 뭐 피고 측에 아무런 돈이 없고 어, 보증금도 다 까먹었고 뭐 이런 상황이라면은 그렇죠.
배째라 이렇게 하면 이제 뭐
실질적으로는 어, 승소해서 집을 돌려받는다 하더라도 그 비용은 내 비용으로 영원히 흐스러져서 사라져버리는 수도 있죠.
그래서 요즘 뭐 임차인 면접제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.
예.
근데 아무것도 안 하면은 결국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어요.
계속 시간만 가는 거죠. 그러면은 보증금 다 까먹고 나중에 소송에서 승소할 때까지 시간 더 오래 걸리고 이런 식으로는 안 됩니다.
네, 그래서 대안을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명도소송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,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법은 도와주지 않습니다. 내용증명이라는 제도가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내용증명은 개인 간도 서로 주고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내용증명이라는 건 원래 우체국을 통해서 내가 상대편에게 어떤 내용의 의사표시를 했는지를 입증하기 위한 하나의 우편 송달 방식입니다.
네.
그런데 법무법인이나 변호사 내용증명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갖죠.
그렇죠. 제가 개인으로 예를 들어 김 소장 내용증명 나가! 하는 게 아니고 밑에 법무법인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 도장이 찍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 내용을 아까 아마 법, 법적인 쟁점들을 주르르르 풀면서 뭐 일종의 뭐 경고죠.
그렇죠. 그렇죠. 합법적인 경고장이죠.
네.
상대에게 상대가 법적으로 어떤 잘못을 했는지 올바로 인식을 시키고 또 어, 법적으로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지 않는다면, 여기서 이제 물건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변호사를 통해서 소송에 들어갈 것이다. 그리고 소송에 들어가면 결과적으로 네가 물어내야 될 돈은 더 커질 것이다 라는 거를 경고하는 문서고 심리적인 압박을 주기 위한 아주 유효 적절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죠.
그래서 지금 뭔가 임차인들이 그런 끼미가 보인다면 법무법인 명의 내용증명으로 미리 한번 경고를 해서 빠르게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길도 있습니다. 이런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. 혹시나 악질 임차인 때문에 고생 중이신 임대인분이 있다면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내 권리가 어떤 구체적인 법률적인 다툼 전에 보호되고 실현될 수 있다면 가장 좋겠죠. 그러나 그렇지 못하다면 막연히 소송으로 들어가는 것보단 그 전 단계에서 내가 어떤 권리를 가지고 있고 이 권리가 마땅히 법적으로 실현되어야 할 것이라는 것을 변호사를 통해 상대에게 주지시키면 의외로 소송까지 가지 않아도 빨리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.
최근에 한 삼천만 원짜리 소송에서도 내용증명으로 그냥 끝낸 적도 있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저희 뭐 내용증명으로 일억도 받아보고 소송 안 하고, 내용증명이 소송보다 의뢰인에게 실질적으로 더 이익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
필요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